네, 안녕하세요. 매주 화요일에 찾아뵙는 화요일 변호사 김 변호사.
아, 변호사입니다.
네, 안 변호사님, 저희 같이 노동사건, 노동분쟁 사건을 많이 처리하는 변호사님들은 최신 판례뿐만 아니라 지방노동위원회나 중앙노동위원회 이렇게 노동위원회에 관련된 소식도 꼭 찾아봐야 되잖아요.
어, 그렇죠.
음.
어, 판례도 많이 보고 있지만 그거 못지않게 노동위원회의 뭐 인적 구성이라든지 아니면 최신 어, 판정의 어떤 기조 이런 것들은 시대와 상황에 따라서 계속 수시로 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거기에 맞춰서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음. 음. 중앙노동위원회에서는 매년 작년도 통계 연보를 팔, 구월쯤 발표를 하고 있는데 올해도 이천이십삼 년도 통계 연보가 발표가 됐습니다. 이런 통계 연보에서는 중앙노동위원회나 지방노동위원회에서 처리했던 모든 사건의 현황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노동위원회 통계 연보와 관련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통계 연보라는 것이 무엇인지 좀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실까요?
아, 네. 이런 거는 이제 통계 연보를 펴낸 중앙노동위원회에서 뭐 여러 가지 홍보 활동을 통해서 좀 알려야 되는데, 뭐 어쨌든 뭐 저희가 말씀을 드리기로 했으니까 부당해고라든지 뭐 부당노동행위, 뭐 차별시정, 복수노조 이런 여러 노동 분쟁과 관련된 사건을 처리함에 있어서 어, 사건 개수라든지 사건 처리 기간, 뭐 조정률, 화해율, 뭐 분쟁 종결률 이런 여러 가지 통계 자료를 일목요연하게 펴내는 건데, 이것뿐만 아니라 각 부문별 자료라든지 아니면 전체 처리 절차라든지 이런 과정까지도 다 도표를 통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어, 통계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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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음.
이런 통계 연보는 기업에서 뭐 인사노무 실무를 담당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일반 직장인 분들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는 정보가 의외로 많이 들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도 통계 연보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전 그 통계 연보와 비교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통계 연보는 어떤 점이 특이한 점이 있을까요?
뭐 뭐니 뭐니 해도 해고라든지 뭐 전직, 휴직 뭐 이런 것과 관련된 부당해고 등 구제 신청과 관련된 사건 건수가 전년도에 비해서 아주 많이 증가했다는 뭐 그 점을 뭐 최고로 꼽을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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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노동위원회에서 처리된 사건 건수가 약 만 팔천여 건 정도인데 그 중에 팔십삼 퍼센트 정도인 만 오천여 건이 부당해고 관련된 사건이라고 하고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도와 비교하면 이십 퍼센트나 대폭 증가한 비율입니다.
음.
그리고 이것은 이천일 년 이후로는 최대치를 기록한 숫자라고 하는데 이렇게까지 부당해고 관련된 사건이 증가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뭐 상당히 증가한 수치인데요.
음.
중앙노동위원회에서 뭐 공식적인 입장을 낸 건 아닌데 대부분의 전문가들의 의견은 우선은 근로자분들의 권리의식이 상당히 높아졌다. 뭐 이거를 꼽고 있고, 다른 하나는 노동위원회를 통한 구제 절차에 대한 기대치, 이것 또한 상당히 높아졌다.
음. 음. 음.
이런 두 가지 정도를 주된 요인으로 꼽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뭐 나름 설득력 있는 의견인 것 같기는 합니다.
음.
일반적으로 노동위원회 구제 신청을 준비 중이거나 또 하는 진행하고 있는 경우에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이 내가 구제받을 수 있는 구제율, 권리구제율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인지인데 이천이십삼 년도 통계상은 어떤가요?
네, 그 말씀하신 것을 권리구제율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구제 신청을 해서 받아들인 사건 수와 그리고 거기에다가 화해를 통해서 종결된 사건, 이 더한 값을 전체 사건 처리 수에서 어, 취하로 종결된 사건을 제외한 그 사건 수로 나눈 그 수치를 권리구제율 이렇게 표현하는데, 해마다 조금씩 변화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한 육십 퍼센트 내외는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쉽게 얘기하면 열 건 정도를 노동위원회에다가 제기를 하면 그중에 한 여섯 건 정도는 근로자의 편을 들어준다.
음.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방금 말씀해주신 권리구제율에도 반영되듯이 특히 노동사건, 노동위원회 사건의 경우에는 화해로 끝나는 경우도 매우 많잖아요.
음.
통계상에 확인되는 비율은 어떤가요?
네, 특히 노동위원회 사건 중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화해로 사건이 종결되는 경우가 꽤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작년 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례적으로 삼십 퍼센트를 약간 웃도는 그런 화해율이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데, 이건 지방노동위원회하고 중앙노동위원회에 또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음. 음.
중앙노동위원회 같은 경우는 구 퍼센트 남짓, 그리고 지방노동위원회 화해율은 한 삼십삼 퍼센트 남짓 정도 되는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지방노동위원회 판정에 불복해서 중앙노동위원회 재심까지 갔기 때문에 중앙노동위원회에서 화해로 사건이 종결되는 비율은 뭐 그만큼 낮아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권리보호의 지연은 권리보호의 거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이 말은 소송 절차뿐만 아니라 노동위원회 절차에서도 당연히 적용돼야 하는 것인데, 노동위원회 이십삼 년도 통계상 노동위원회 사건이 처리되는 기간은 어떤가요?
지방노동위원회에서 사건이 처리되는 기간은 약 사십칠 일 정도 통계로 잡히고, 그 다음에 중앙노동위원회에서 사건이 처리되는 기간은 약 팔십삼 일 정도로 통계에 나타나 있는데 차이가 조금 많이 납니다.
음. 음. 음.
근데 그 이유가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노동위원회에서는 화해로 종결되는 사건 수가 꽤 높습니다.
음.
비율도 높고.
음.
근데 반면에 중앙노동위원회에서는 화해로 사건이 종결되기보다는 중앙노동위원회 재심 판정까지 가서 사건이 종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처리 기간도 늘어난다.
음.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노동사건의 경우에는 소송으로 해결하는 경우보다는 아무래도 노동위원회에서 처리되는 경우가 많기는 하지만 중앙노동위원회 재심 판정에 불복해서 행정소송까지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뭐 그 비율은 어떻게 되나요?
음, 행정소송까지 가는 건수가 숫자 자체만 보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먼저 지노위, 중노위를 합친 노동위원회 단계에서 사건이 종결되는 그 비율이 전체 사건 중에서 한 구십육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 구십육 퍼센트가 노동위원회 단계에서 다 종결이 되는데 해결이 되고, 지방노동위원회에서 사건이 종결되는 비율은 한 팔십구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중앙노동위원회까지 가서 사건이 종결되는 비율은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음.
그러면 나머지 한 사 퍼센트 정도가 지방노동위원회, 중노위를 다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는, 즉 불복해서 행정소송까지 가는 경우인데 한 사 퍼센트 정도 되겠죠.
음.
그게 작년 같은 경우에는 숫자로 환산하면 한 오백사십 건 정도 이렇게 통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음. 노동위원회는 말씀하신 대로 지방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 이렇게 이심구조로 되어 있는데, 지방노동위원회 초심 판정이 중앙노동위원회 재심에서도 그대로 유지되는 초심 유지율, 그리고 중앙노동위원회 재심 판정이 행정소송에서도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재심 유지율은 각각 어떻게 될까요?
음, 저희가 사건을 할 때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지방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를 거쳐서, 어, 이렇게 이렇게 결론이 나왔는데 이게 행정소송을 하면 어떻게 바뀌냐.
음.
그럴 때 이제 저희가 이런 통계 자료를 이제 설명 차원에서 말씀드리긴 하는데, 통계 표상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음.
초심유지율, 즉 지방노동위원회 판정이 중앙노동위원회 재심에서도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한 구십 퍼센트, 굉장히 높죠.
음.
그 다음에 중앙노동위원회 재심 판정이 행정소송 제일 심까지 갔을 때 행정소송 일 심 판결에서도 그대로 유지된다고 하는 재심 유지율, 요거는 조금 낮은데 그래도 높은 팔십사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음.
둘 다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음.
요걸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근로자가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했다. 근데 지방노동위원회에서 구제 판정을 받았다.
음.
그러면 중앙노동위원회 가서 뒤집어질 확률이 얼마가 되겠냐? 열 건 중에 한 건 정도가 번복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중앙노동위원회 판정이 나왔는데 불복해서 행정소송까지 갔다.
음.
그러면 행정소송에서 이게 뒤집어질 확률이 얼마나 되겠느냐? 한 열 건이면 한 두 건 정도 남짓이 뒤집어질 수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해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 안 하, 감사하잖아요.
감사하죠.
네. 이십삼 년을 얘기했는데 이십이, 이십 년하고 비교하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
그죠? 그쵸?
네.
네.